우리가 옛날에 싸이월드, 싸이월드 지난번에 레트로 얘기했었잖아요. 싸이월드를 굉장히 제가 좋아했었는데 그때 당시는 진짜 뭐 도토리로 우리가 뭐 음악도 사고 뭐 메인 같은 거 여러 가지 그 스킨 이런 거에 산다고 돈 많이 뿌렸죠. 예. 그랬던 시절이 있는데 아마 제 싸이월드는 연예인 싸이처럼 인기가 많았어요. 그래서 많이 퍼가고 방명록에 글도 남기면서 서로 함께 굉장히 일촌들이 많고, 예. 진짜 그 안에는 저의 모든 그 시절에 아, 앨범들이 다 수록이 돼 있고 저의 추억들이 다 담겨져 있는데 아 진짜 아쉽더라고요. 싸이월드가 정말 재밌었잖아요. 그래서 지금도 우리 고객님들과 대화하다 보면 싸이월드 얘기하면은 한 이공삼공 초반 그분들은 알긴 알아요. 알긴 아는데 뭔가 이렇게 우리가 그때 느꼈던 그런 감성은 잘 모르시죠. 어쨌든 싸이월드도 너무나 좋았고 지난 시간들은 오늘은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제가 조금씩 끄집어내서 얘기하고 싶은 건데요. 아, 음, 제가 그 옛날에도 싸이월드 얘기하다가 또 다른 얘기로 넘어갔네요. 어쨌든 싸이월드는 정말 짱이었다. 여러 가지 지금 뭐 에스엔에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아, 조금 조금 찔끔찔끔 하다가 말고, 네, 유튜브는 제가 팔십, 제 나이 팔십 될 때까지 할 수 있다면 저는 할 거예요. 에스엔에스 얘기를 하다 보니 제가 왜 그 페이스북이나 인스타를 좀 잠깐 시작하다가 말았지만 그때 당시에도 제가 너무나 그리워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. 학교 동창들은 아니었고 직장에 아주 어린 나이에 어, 저의 첫, 첫 직장이자 마지막 직장이 된, 어, 산동회계법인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시청의 그 광화문에 자리하고 있는 코리아 빌딩, 코리아 호텔, 거기 그 건물에 육, 칠, 팔 층에 자리 잡고 있었던 법인과 음, 무교동에 어, 산동경영연구원이라고 있어요. 산동회계법인에서 근무를 몇 년 동안 할 때에 정말로 저와 입사 동기였던 조계희라는 친구, 그 친구는 그 당시 반포에서 거주했거든요. 집이 반포에 살았고, 그리고 의정부에 살고 있었던 교환실에 근무했던 정성경이라는 친구, 그 친구도 굉장히 개성이 넘치는 친구였고, 그리고 경리과의 이말선이라고 이름이 귀엽죠. 네, 말선이 특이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뭐, 음, 에스엔에스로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, 결국. 근데 정말 내가 좋아했던 그 친구 말선이라는 친구를 찾고 싶은데 어떨 때는 뭐 라디오 방송에도 사연을 좀 올릴까 하다가 그냥 뭐 그게 또 쉽지 않더라고요. 예. 간절했던 사연 하나는 제가 올렸던 게 채택이 돼서 방송에 나온 적도 있었지만 아마 이 친구를 찾고 싶은데 이 친구가 들을까라는 의구심이 있어요. 그래서 아, 지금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면 이 친구들을 진짜 좀 호명을 해서 찾고 싶거든요. 혹시라도 주변에 아는 분들이 있으면 좀 제발 좀 찾아주세요. 저는 그리운데 그 친구들은 제가 그립지 않은가 봐요. 아, 말선아, 잠실에 살고 있는 말선이, 어, 옛날에 내가 잠시 청주에 있을 때 놀러 왔었잖아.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그때 당시는 뭐 아, 이게 연결이 안 됐던 것 같아. 너무나 그립다. 그리고 우리 친구들 진짜 보고 싶은데, 아, 유튜브를 만약에 보게 된다면 나한테 꼭 메시지 줘. 너무 보고 싶어, 내 친구들. 아, 그래서 이 에스엔에스라는 게 장점이 그런 건데 뭐 그것도 제가 시도를 하지 못했고요. 유튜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혹시라도 연락이 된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아마 제가 맨발로 뛰어나갈 수 있는 자세가 되, 되어 있고요. 자, 여러분, 저의 넋두리를 여지껏 들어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아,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 만큼 여러분들 또 사월에는 정말 행복한 그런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. 우리 모두 건강하셔서 우리가 팔십 세 됐을 때까지도 항상 우리 여러분들 함께 볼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도 이 감사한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과 또 잠시, 아, 짧은 시간 작별 인사를 나눌게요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